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성남 분당 보은철학원장 역술가 보은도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용띠 운세를 나이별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임인년 용띠 신년 운세나 토정 비결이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용띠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서 임인년을 잘 맞게 되어야만이 행복한 한 해가 될 텐데요. 원래 사주를 살펴볼 때는 일간을 기준으로 사주 팔자를 따져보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만, 오늘은 태어난 연주만 가지고 간단히 살펴보게 되는 이천이십이 년 용띠 운세이므로 가볍게 여러분들이 참고 정도만 해주시길 바랍니다. 갑이 인을 만나면 건록에 해당이 되는 해며 용띠에게는 녹말을 얻게 되는 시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재물과 관원을 함께 누리는 해가 된다는 말씀인데요. 역마의 기운이 있으므로 사회적인 활동에 있어서 좀 더 좋은 위치에 놓이게 되는 여건이 되고 좀 더 활기차게 움직임이 강해지는 해가 되리라고 봅니다. 이런 시기에는 오히려 머물러 있거나 정체되어 있으면 운이 잘 풀리지 않고 묶이게 됩니다. 따라서 임인년 용띠는 좀 더 자신감을 가지고 역동적으로 움직여야 좋은 운을 만날 수 있게 됩니다. 갑이 임수를 만나서 편인을 얻게 되니 주변 거래와의 업체에서 계약을 맺거나 제의나 제안을 받게 되는 해가 될 것입니다. 또한 이 사람이 나를 인정해주고 귀인이 나를 돕게 되니 이동이나 변동 혹은 새로운 시작을 통해서 좋은 위치에 올라앉게 되는 해가 될 것입니다. 특히 임인년 호랑이 해를 만나서 독립성과 자립성이 강해지는 시기이므로 직장인은 이로부터 문서를 받게 되고 인정을 받게 되므로 최고의 위치까지 이르게 되고, 사업인은 새로운 일을 도모하거나 하는 일이 서서히 풀리기 시작을 하면서 재물운이 좋아지는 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이천이십이 년을 맞아서 용띠 운세를 나이별로 한번 살펴볼까요? 제일 먼저 임진생인데요. 천구백오십이 년 칠십일 세가 되는 거죠. 전심전력을 다하면 소원을 마침내 달성할 수 있는 운으로 매사에 서두르지 말고 끈기 있게 추진을 하면은 결국 좋은 결실을 맺게 될 것입니다. 다른 사람과 협력이나 교류를 통해서 재물운이 열리는 해가 될 수도 있고요. 비록 나이가 칠십일 세가 되었다 할지라도 아직은 할 일이 많잖아요. 주변 사람들과 대인관계 등을 잘 유지해왔다면 상당히 좋은 쪽으로 발생할 수 있다고 봅니다. 건강에서는 비위나 위장계열, 즉 소화기 계통에 무리가 오지 않도록 각별히 신경을 써야 할 것이고요. 지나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면 소화도 안 되면서 약간 우울해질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의 건강관리는 특별히 신경을 써야 하는 시기입니다. 특히 활동성이 강해지는 임인년에는 지나치게 과로하지 않도록 체력관리에도 신경을 써야 하는 한 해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양력 이월에서 사월은 잘못된 일은 즉시 시정을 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성공과 실패의 운이 반복이 될 수 있는 시기이므로 서둘지 말고 차분히 일처리를 하게 되면 좋은 결실을 맺게 될 것입니다. 오월에서 칠월은 하는 일이 기쁨이 크니 근심 걱정도 서서히 사라지는 해가 될 것입니다. 흑백이 정확해야 하는 일이 순조롭게 성사될 것이며 돈이 된다고 불의와 타협을 하면 관재수가 발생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사람 조심과 문서 조심을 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팔월에서 시월은 새로운 일을 실현하기에 좋은 기회가 오는 시기입니다. 엉뚱한 곳에서 풀리기 시작하며 다른 사람에게 제안을 받기도 하므로 신중하게 처신하고 신중하게 일처리를 하심이 견고한 한 해를 만들게 될 것입니다. 십일월에서 일월은 무시를 당해도 나를 믿고 당당히 나아가야 할 시기입니다. 내실을 튼튼히 하고 진행하는 일을 안일하게 대처하기보다는 더 고삐를 바짝 죄어야 하는 시기입니다. 친목에서나 친족들에게서 말조심을 해야 하며 주변 사람들에게 구설수에 휘말리지 않도록 입단속을 잘 해야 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어서 천구백육십사 년 오십구 세가 된 갑진생의 운을 알아볼까요? 이천이십이 년 용띠 중에서 문서운이 가장 강력하게 들어오는 나이로서 이 시기에 부동산을 구입하거나 그동안에 미루었던 새로운 계약이 이루어질 수 있는 기운으로 흐릅니다. 내 힘이 강해지고 뭔가를 해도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시기로서 역마의 기운이 강함으로 새로운 일이나 새로운 환경에서 변화를 가지고 뭔가 새롭게 추진하려는 의지가 강해지는 시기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용띠 운세 중에서 갑진생은 재물운이 점점 좋아지고 움직임이 있게 되며 변화가 예상이 되는 시기이나 주의해야 할 것도 있습니다. 주변 사람과 대인관계에서는 내게 유익한 사람인지 나를 배신할 사람인지를 잘 살피고 조심해야 할 시기이기도 합니다. 갑진생의 임인년의 용띠 시기별 운세를 간략히 살펴보면 이월에서 사월에는 자존심을 내려놓고 주어진 일에 매진을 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서서히 일이 풀리기 시작하니 많이 바빠질 수 있습니다. 불의와 타협을 하지 말고 원칙을 고수하면 손해볼 일도 걱정거리도 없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오월에서 칠월에는 친지나 친족 혹은 형제들과 불화가 생기는 시기입니다. 심하면 소송까지 갈 수 있는 시기이므로 사랑으로 감싸주고 적당히 양보를 하며 타협을 이끌어내는 것이 좋으리라고 봅니다. 예상치 못하는 어려움으로 마음고생을 할 수 있으나 재물운은 좋아지는 시기가 되겠네요. 팔월에서 시월에는 이루고자 하는 일이 조금씩 이루어짐으로 쉽게 포기하지 말고 조금 더 인내를 가지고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뜻대로 안 되고 막힌다고 실망하지 마시고요. 시간이 지나면서 하는 일이 노력하는 것만큼 서서히 회복이 되기 때문에 좀 기다려 보시길 바랍니다. 십일월에서 일월에는 재물운이 상당히 안정되는 시기입니다. 갑진생의 이천이십이 년 신년 운세나 토정 비결이 궁금하신 분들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고요. 이어서 천구백칠십육 년 사십칠 세가 되는 병진생의 운세를 알아볼까요? 용띠에게는 임인년에 모두 역마가 들어오는 해이므로 병진생 역시 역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해입니다. 이동이나 변동의 기운이 강해지는 시기가 되므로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병진생이 있는가 하면 하던 일을 확장해서 변화를 이루며 진로를 수정하는 병진생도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병이 임을 만나게 되면 관이 되는데 조직의 이동 변동의 상황을 만드는 기운이 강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직장인들은 이동 변동이 많이 발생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주의해야 할 것은 환경에서 나를 압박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내 역량은 강화가 되지만 여건이 나를 돕지 않는 것은 물론 주변 사람들과 다툼과 소송에 휘말릴 수가 있으므로 이러한 점은 각별히 신경을 써야 하겠습니다. 이동이나 변동을 할 때는 섣불리 움직이거나 조급하게 판단하면 반드시 후회할 일이 발생하게 되므로 매사에 심사숙고해야 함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병진생은 재성운이 약화되는 시기이므로 사업을 하는 분이라면 돈을 버는 것보다는 오히려 돈을 써야 하는 일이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금의 관리가 매우 중요하게 되고 타인의 제안이나 제의에 의해서 역마살이 발동하게 되면 이동 변동을 하면서 돈을 낭비하게 되므로 이 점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간단히 한 해의 운의 흐름을 살펴본다면 양력 이월, 사월은 작은 이익부터 챙기면 서서히 달라지는 임인년을 챙겨갈 수가 있습니다.
난처한 일을 만나게 되면 애쓰지 말고 잠시 피하고 그러면서 운이 서서히 발복이 되는 것을 기다리는 것이 지혜가 될 수 있습니다. 삼월에서 오월은 무리한 계획으로 손실을 부르지 말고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도 귀를 열어두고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상호 협력을 하고 성실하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면 하는 일이 더욱더 발전을 가져다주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오월에서 칠월은 손아래 사람을 비롯 주변 사람들에게 덕을 베풀어야 내 자식이나 식솔들이 운이 잘 풀리게 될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악행을 하면서 내 자녀들이 잘 되기를 바란다라는 것은 이치에 맞지 않는 일입니다. 타인에게 덕을 베푸는 것만큼 만사가 잘 풀리고 가정이 편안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팔월에서 시월에는 장애물이 막아서도 추진하는 일은 그대로 진행하심이 좋습니다. 약간의 시행착오와 변동이 생길지라도 잘 대처를 할 수 있는 시기이므로 미리 겁먹거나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십일월에서 일월은 주변 사람들이 나를 도우니 순조로운 발전을 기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말로 속여 나를 이용하려는 자가 있으니 사람을 쉽게 믿지 말고 이성관계에는 파란이 도사리고 있으니 처세를 잘 해야만이 가정이 편안하게 될 것입니다. 이어서 천구백팔십팔 년 삼십오 세가 되는 무진생의 운세를 알아볼까요? 변화나 새로운 일을 꾀하기에 아주 좋은 해입니다. 활발히 움직이는 것만큼 큰 행운도 따를 것입니다. 무진생의 무는 임을 만나면 돈이 되는데 한마디로 말해서 재물운이 좋아지는 해라고 생각을 하셔도 좋겠습니다. 원래 본인의 사주팔자에 잠재적으로 머물러 있던 재물의 기운이 임인년이 되면서 밖으로 드러나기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이동이나 변동을 통해서 그 재물운을 취할 수 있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해가 됩니다. 무진생뿐만 아니라 다른 용띠생들도 호랑이 해인 임인년을 만나게 되면 활동이 활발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역마의 기운이 왔기 때문에 말이 앞만 보고 달리는 것처럼 한번 힘차게 달려보는 것입니다. 무진생들은 작년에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을 거예요. 뭐 코로나 때문만은 아니었고요. 여러 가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을 텐데요. 이젠 코로나도 풀리고 환경의 변화가 오기 때문에 해외여행이나 멀리 변동을 가지며 나 스스로와 힘과 새로운 충전의 기회를 주는 것도 대단히 좋은 시기라고 보여집니다. 임인년에는 관과 재가 함께 오는 해이므로 조직과 협력을 통해서 진행했던 일이 있다면 좋은 결과를 만드는 유리한 한 해가 되리라고 봅니다. 새로운 운은 초반에는 재물운이 좋지만 후반에 가서는 조금씩 약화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물 들어올 때 배 띄워야 하고 돈 들어올 때 돈을 많이 챙겨야 하겠습니다. 후반으로 갈수록 재물관리를 잘 해야 하며 빠져나가는 돈은 잘 막아야 남는 한 해의 살림살이가 윤택하게 될 것입니다. 이월에서 사월은 내 멋대로 행동하지 말고 자제와 이해가 필요한 계절입니다. 지나치게 무리한 일을 하지 말아야 할 것이며 또 모든 일을 서두르면은 착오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차분하게 계획을 세워가는 것이 유리한 시기입니다. 오월에서 칠월에는요, 이 미혼자는 이성운이 들어오므로 좀 신중하게 판단을 하시면 좋습니다. 변화가 시작이 되는 시기이므로 서두르지 말고 성의를 다해서 변화를 가져오면 금전운도 좋아지고 원하는 일이 순조롭게 진행이 될 것입니다. 팔월에서 시월에는 남의 말에 쉽게 현혹되지 말고 또 수족처럼 믿었던 사람이 나를 배신할 수 있기 때문에 방심하면 손해를 보게 될 수가 있는 시기예요. 참고해 주시고요. 십일월에서 일월은 윗사람의 의중을 미리 알고 나아가면 길한 운으로 흐르는 시기입니다. 반복해서 노력하고 협조자를 정확히 파악을 하면 긴히 도움을 줄 수 있는 시기입니다. 다만 이성으로 난관에 빠지거나 교통사고 등으로 몸을 다칠 수 있으므로 건강이나 사고에도 특별히 신경을 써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 년 이십삼 세가 된 경진 운세를 알아볼까요? 시험 준비나 취업 등의 좋은 시기입니다. 경진생은 이천이십이 년을 맞이하여 식신에 해당이 되는 해입니다. 언어와 의식주를 주관하는 식신이란 먹을 복이 생기며 편안함을 만나게 되는 그러한 해가 되는 겁니다. 그러나 나의 기술과 나의 능력을 드러내는 해로서 새로운 공부를 하거나 혹은 새로운 일을 만나면은 상당히 자신 있게 운을 끌고 가는 해예요. 내가 나태해지거나 크게 절박하다라는 생각을 안 하는 이유는 급할 것이 없기 때문에 느슨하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뭔가 새로운 도전을 했다가 난관이 닥쳐오면 쉽게 포기를 하기도 하고 용두사미처럼 살짝 꼬리를 내릴 수 있으나 이것을 조심하고 주어진 일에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하면은 정말로 이천이십이 년에는 보람 있는 한 해가 될 거예요. 또 새로운 기회가 주어지며 내가 가진 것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해가 될 것입니다. 내게 주어진 능력과 재능으로 나 자신을 멋지게 뽐낼 수 있는 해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 일부의 경진생에게는 예상치 못하는 재물을 만나기도 하게 되는 해가 되는데요. 하지만 준비 없이 재물이 들어오게 되면 쉽게 다 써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의 재능이나 기술에 기대어 얻어진 재물이라면 좀 더 지속적인 마음으로 저축을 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이월에서 사월은 매사의 계획 가운데 자신감 있게 나아가야 합니다. 목표를 향해서 게으름을 피워도 안 되고 무모하게 해서도 안 되니 민감하게 대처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너무 지나치게 욕심을 부리면 좌절이 되는 수가 있으니 끝까지 노력이 필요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오월에서 칠월은 고집을 부리기보다는 실속을 차리고 내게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여 신경 쓸 일을 성실하게 대처를 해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심신이 안정이 되고 또 방황할 이유도 없고 침착하게 이 계절을 잘 보낼 거예요. 이 팔월에서 시월은 한 번 일이 틀어지면 계속 꼬이게 되는 시기입니다. 언쟁을 주의하고 부모님과 정을 더욱 돈독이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직 진행하지 않는 일에 경고망동하지 말고 또 망상에 사로잡히지 않도록 나를 잘 다스림이 좋습니다. 십일월에서 일월은 시험운이 좋아지고 내가 소망하는 일이 이루어지고 있는 좋은 기운이 생기는 시기입니다. 원하는 목표를 향해 나아가게 되면 활발히 움직이는 행운도 따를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호랑이 띠 해를 맞아서 용띠들의 운세를 나이별로 알아보았습니다. 개개인의 사주팔자를 분석해서 풀어드려야 하겠습니다만 모든 분들을 다 그렇게 할 수 없고 간단히 띠만 가지고서 이천이십이 년 신년 운세 토정 비결을 풀어보았습니다. 여러분들 가벼운 마음으로 참고 정도 하시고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고요. 좋은 운은 내 것으로 만드시고 또 좋지 않은 운들은 잘 극복을 하여서 전화위복의 기회로 만든다면 이천이십이 년을 맞아서 용띠 여러분들이 틀림없이 대박나는 한 해가 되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귀한 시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복 많이 받으십시오.